안녕하십니까. 어, 공정시간 관리를 통한 스마트 팩토리 생산성 개선 및 경제성 분석을 주제로 최종 발표를 진행하게 된 무야호팀의 이승미입니다. 발표는 연구 배경 및 목표, 연구 과정, 최종 결과, 결론 및 기대효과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스마트 팩토리 테스트 베드에서 공정 운영 효율과 관련된 부분에 의문점이 생겼습니다. 현재 공정의 운영 속도가 최적인지, 설비들의 속도 조정을 통한 생산율 및 경제적인 부분은 어떻게 변화될지에 대해 궁금해졌고, 이런 의문점을 바탕으로 공정 시간 관리를 통한 스마트 팩토리 생산성 향상 및 경제성 분석이라는 최종 주제로 구체화하였습니다. 저희의 연구 목표입니다. 먼저 공정 운영에 대한 시나리오를 가정하고 공정 흐름도와 퍼트 기법을 통해 대안 제시 및 대안의 타당성 입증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공정 최적 속도를 도출하여 이 속도까지 적용한 최종 공정 모델을 제시한 뒤 비씨 분석으로 경제적 효과를 분석하는 것으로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말씀드린 연구 목표를 통한 예상 결과로는 공정 시간의 감소, 생산량의 증가, 균형 효율의 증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정의 최적 속도를 구하기 위해 기계 속도에 따른 기계의 수명과 유지보수 비용에 대한 분석을 통해 비용과 수명 관계 사이의 최적점을 찾아 이를 최적 속도로 설정하는 방안을 제시해 보았습니다. 다음은 연구 과정입니다. 어, 앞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종합하여 저희가 달성할 공정 개선 목표로는 생산시간 단축을 위한 공정시간 개선, 수용 가능한 단위 시간당 주문량 증가, 장기적 이익 도모가 가능한 공정의 제시입니다. 먼저 연구를 시작하기 전에 공정에 대한 몇 가지 가정을 통해 시나리오를 구체화했습니다. 저희가 개선할 공정은 에어팟 케이스 각인 공정으로 원가는 사천 원, 판매가는 만 이천 원으로 정했습니다. 벨트의 고장은 고려하지 않습니다. 이 공장은 하루에 열두 시간 가동되며 시간당 사십칠 점 오 개의 생산량을 가지며 이를 주문량으로 가정했습니다. 제품의 불량은 레이저 각인 불량으로 가정하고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고 함-, 했습니다. 포장 상자의 벨트 이탈 혹은 누락 등의 상황은 고려하지 않고 인건비, 전기세와 같은 기타 공장 운영 비용 또한 고려하지 않으며 최종 대안에서 도출된 생산량은 전량 판매가 되는 것으로 가정합니다.
최적 대안을 도출하기 위한 전체적인 연구의 흐름입니다. 일 차 개선에서 공정 흐름도와 퍼트 기법을 사용해 크리티컬 작업을 분석하여 공정 개선을 위한 대안을 제시합니다. 이 차 개선에서는 최적 속도 도출 후 대안을 모두 적용한 최종 공정 모델을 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경제성 분석 단계에서는 비씨 분석을 통해 최종 대안을 평가하여 타당성을 입증하는 순서로 진행됩니다. 연구를 시작하기 위해 현재 공정의 운영 상황을 알아보았습니다. 한 사이클이 끝나는데 사백육 점 일구 초가 소요되며 시간당 생산량은 사십칠 점 오 개, 가장 많은 시간을 소요하는 공정은 백십팔 점 팔육 초로, 어, 팔십육 초가 소요되는 육 공정입니다. 시간 측정 결과를 바탕으로 공정 흐름도를 그려 초기 공정의 작업 시간 및 유휴 시간을 확인했습니다. 공정과 공정 사이 기계와, 아, 기계의 작업과 작업 사이에 유휴 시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공정 흐름 개선 대안 제시를 위해 실제 공정 시간에 영향을 주는 크리티컬 작업을 퍼트 기법을 활용하여 확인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초기 공정의 초기 공정의 각 작업들의 선행 작업과 작업 시간 데이터를 입력해 작업 간 관계와 작업 시간의 기대값을 확인했습니다. 앞에 입력 결과를 바탕으로 도출된 초기 공정의 퍼트 씨피엠 테이블입니다. 기계 작업과 공정 모듈 사이 벨트에서 크리티컬이 나오는 것을 통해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 저희 대안 제시의 근거로 삼았습니다. 마지막은 간트 차트로 초기 공정의 흐름 또한 파악할 수 있습니다. 파란 막대가 벨트의 작업 시간이고 검정 막대는 기계 작업 시간의 기대값으로 나타냈습니다. 다음은 공정 흐름도와 퍼트 씨피엠 분석을 바탕으로 흐름 개선을 위해 제시한 네 가지 대안입니다. 대안 일은 상자와 제품을 동시에 출하시켜 일 공정과 이 공정 사이의 벨트 작업 시간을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대안 이는 삼, 사 공정 사이의 벨트를 제거해 하나의 공정에서 실시합니다. 대안 삼은 오 공정 그리퍼 모터와 로봇팔의 속도 조정으로 공, 공정의 유효 시간을 감소시키는 것으로 속도 조정이 필요한 대안이며, 이 대안의 경우 최적 속도 도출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 차 개선 후에 적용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안 사는 육 공정에서의 설비 재배치 혹은 새로운 설비로 교체를 통한 제품의 적재 과정과 팔레트 회수를 한 번에 수행해 벨트 유효 시간을 단축시킵니다.
어, 이번엔 일 차 개선의 예상 결과입니다. 대안 삼을 제외한 대안 일, 이, 사를 적용한 공정의 예상 흐름도로 전체적으로 초기 공정에 비해 공정 시간과 유효 시간이 감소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새로운 일 공정은 초기 일, 이 공정 사이 벨트를 제거해 벨트 작업 시간 삼십삼 점 삼이 초가 감소하며 이는 기계 유효 시간의 감소와 같은 의미입니다. 새로운 이 공정과 사 공정도 마찬가지로 초기 공정에서 각 모듈 사이의 벨트를 제거해 각각의 벨트 작업 시간이 감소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새로운 삼 공정의 경우 속도 조정이 필요한 대안 삼이 적용되는 것인데 이는 최적 속도가 도출된 후 이 차 개선 단계에서 적용될 예정입니다. PERT 씨피엠 기법을 사용해 대안 일, 이, 사를 적용한 공정의 흐름을 파악해 보았습니다. 작업 간 선행관계를 표시하고 시간 데이터들을 입력해 작업 시간의 기대값을 얻었습니다. 이를 통해 도출된 PERT 씨피엠 테이블입니다. 전체 공정의 개수가 줄어들고 총 공정 시간 또한 사백육 초에서 삼백십사 초로 감소했으며 여전히 크리티컬 작업은 존재하는 상태입니다. 대안 일, 이, 사를 적용한 공정의 간트 차트입니다. 기계 작업과 모듈을 기준으로 제품이 생산되는 일 회 사이클을 바탕으로 작성된 차트여서 일부 작업은, 어, 전체 작업이 완료되기 전까지 유휴 시간이 발생하는 것으로 표시됩니다. 현재까지 과정으로 일 차 개선에서 속도 조정이 필요한 대안 삼을 제외한 대안 일, 이, 사의 적용을 완료했고 다음 단계인 이 차 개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차 개선은 공정의 최적 속도 도출에서 시작됩니다. 공정 속도에 따른 설비의 유지 보수비와 순이익에 대한 간단한 비씨 분석을 통해 초기 속도에서 약 사십 퍼센트 증가되었을 때 투입 대비 최대 이익이 나는 것을 확인했고 그 속도를 공정의 최적 속도로 설정했습니다. 초기 공정 대비 백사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최적 속도를 일 차 개선을 마친 공정에 적용했습니다. 이때 초기 상자 포장 공정의 속도를 조정하는 대안 삼도 함께 적용해 최종적인 공정 모델이 도출된 상태의 PERT 씨피엠 테이블입니다. 일 차 개선 단계에 비해 최적 속도를 적용한 벨트들과 상자 포장 공정의 작업 시간 기대값이 감소했고 전체적으로 유휴 시간 또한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결과를 바탕으로 알아보기 쉽게 흐름도를 그려서 비교해 보았습니다. 전체 공정 시간이 초기 사백육 초에서 최종 공정은 이백삼십사 초로 감소했습니다. 색깔로 표현된 유휴 시간 또한 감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차 개선까지 모두 완료돼서 마지막 단계인 경제성 분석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제시한 최종 공정 모델이 현실적으로 경제적인 이익을 가질 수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비씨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투입 비용에서는 먼저 초기 투자 비용은 개선 후 공정에서 약, 아이고, 약 삼천팔십만 원 증가했고 기계 유지보수 비용은 천사십사만 원이 증가했습니다. 또한 개선 후 공정의 경우 기계 수명의 감소로 인해 육 년째 되는 해 설비 교체 비용 구천사백만 원이 발생합니다. 이때 교체 시기가 육 년인 이유는 저희가 기계 수명을 생산량의 단위로 환산해 초기 공정에서 십 년간 총 생산량이 최종 공정에서는 설비 속도의 증가로 인해 약 육 년 만에 생산이 완료되기 때문에 육 년째 교체 비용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익 부분에서는 매출의 경우 개선 후 공정에서 약 십억 구천이십만 원이 증가합니다. 최종적으로 비씨 비율은 이 점 삼오에서 삼 점 구팔로 증가해 긍정적인 경제적 효과를 얻은 것으로 결론 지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최종 공정 모델을 완성하고 경제성 분석을 통해 타당성을 보이는 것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공정 흐름 개선을 통한 연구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초기 공정과 모든 대안 적용이 완료된 최종 공정 모델의 비교 결과입니다. 공정 시간은 사백육 초에서 이백삼십사 초로 약 사십삼 퍼센트 감소했고 기계 수명은 약 사십일 퍼센트 감소되어 교체 주기가 짧아졌습니다. 연간 생산량은 약 사십이 퍼센트 향상되었습니다. 균형 효율의 경우 육 퍼센트 향상된 팔십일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균형 효율은 다음과 같이 전체 공정 시간을 공정 개수와, 어, 공정 개수와 주기 시간을 곱한 값으로 나누어 구해보았습니다. 결론입니다. 저희는 라인 밸런싱을 통해 공정 시간 단축 및 흐름 관리, 투입 비용 대비 이익의 최대값을 갖는 최적 속도 도출, 가장 효율적인 최종 공정 모델 제시, 향상된 비씨 비율 획득, 어마어마한 예상 이익 창출에 성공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입니다. 공정 시간 관리를 통한 다품종 제품을 취급하는 스마트 팩토리 생산성 향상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저희 연구의 한계점으로는 인건비, 전기세와 같은 기타 공장 운영비를 고려한 경제성 분석을 통해 보다 현실성 있는 대안을 제시하고 추가된 기계와 교체된 벨트에 대해 실제 공간을 고려한 설비 배치를 진행하여 마찬가지로 보다 현실성 있는 대안을 제시해서 추가적인 연구를 진행하게 되면 지금보다 좀 더 나은 연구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 지난번 뭐 일주 만에 다 준비하기는 어려웠을 거고 간단한 <laughs> 것부터 얘기를 하자면은 예를 들어 시, 어떤 페이지는 페이지 번호가 <laughs> 빠졌어.
예.
최종 발표인데 십팔 페이지 한번 볼까?
어, 네.
음. 그림에 가려졌어, 정확히 얘기하면.
아, 어, 잠시만요.
어, 지금 페이지 지금 넘기면서 보면 페이지 번호 위치도 막 제각각이고 <laughs> 예, 요런 거는 좀 여러분들 회사에서 나중에 발표를 한다고 생각하면 좀 사소하지만 예, 예쁘게 보이지 않는 문제니까 그렇고, 이 차 최적 속도 그 개선하는 거를 보였을 때 그 요 앞 페이지, 네, 여기.
어, 예. 네.
그러면 최적 속도를 어디에다가 적용하는 건지를 명확히 해야 돼요. 모든 공정의 최적 속도를 지금 개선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네.
그죠? 어느 그 앞쪽에 대안 네 개 보여주는 페이지를 다시 가보면 어, 대안 삼을 지금 적용한다는 거잖아요.
네.
오 공정에 대해서 속도를 개선한다는 건데 막상 저 대안 삼을 적용하는 파트에 가서는 그 얘기가 다시 없어서 어, 그리고 그 속도 개선하고 나서 그 시간 비교하는 거 확대하는 엑셀 차트 한번 보여주면
네.
아, 이거 그럼 오 공정에서 시간이 줄어들었으면 이걸 확대해서 보여주는 건 좋은데 실제로 시간이 <laughs> 줄어드는 그 공정 위치를 딱 보여줘야 되는데 <laughs> 그게 없어서 되게 힘들게 찾았어야 돼.
아, 네.
위에서 아, 세 번째, 네 번째 셀이 해당되는 것 같은데, 그죠? 아닌가?
어, 이게 저희가 그 속도 조정을 한 게 여기 원래 삼 공정, 네, 오 공정의 상자 포장 공정이랑 그 다음에 벨트들의 속도도 같이 조정을 해줬거든요.
어. 아, 삼 공정. 어. 그러니까 구 점 구칠에서 육 점 칠일이네. 그러면 그걸 이제 보여줘야지 우리가 이해가 더 쉬웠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거 네, 정도가 조금 네, 아쉽고, 아, 그다음 계속 사소한 것만 얘기하자면 삼십일 페이지, 삼십이 페이지 마지막에 결론 파트인데 모든 학생이 모든 그 발표를 할 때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해주는 건 좋은데 어, 다른 페이지도 아니고 결론이면은 막 짠 하고 보여줘야 되는데 그냥 다 까만 글씨로 이렇게 <laughs> 똑같이 쓰면 안 돼.
네. 네.
뭘 봐야 될지를 우리한테 알려줘야지.
네.
뭘 공정 시간 단축 및 흐름 관리를 하이라이트를 해준다던가, 그 다음 페이지 삼십이 페이지의 기대 효과도 마찬가지고, 이걸 이렇게 보고서 쓰듯이 이렇게 쓰는 거는 좀 아쉬운 거. 사소한 건 이제 다 끝났고, 마지막으로 지난번 발표 때도 아마 다른 교수님들이 지적을 하셨는데, 물론 지금도 충분히 많은 분석을 했고 분석량이 많아서 더 많이 분석을 하라는 건 사실 욕심이기는 한데, 수요에 대해서 가정이 너무 낙관적이라서 생산만 하면 다 팔릴 거라는 가정이 좀 아쉬워서 한계점에 대해서라도 거기에 좀 언급이 있었어야 되지 않나.
네. 아, 네.
우리가 이렇게 시간을 단축시킬 수는 있는데 수요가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과연 이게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지를 다르게 볼 수 있는 게 현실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게 한계점이라도 있어야 되지 않나.
음,
요게 제일 큰 지적이고, 딱 한 가지만, 딱 한 가지만 더 지적하자면 설비 교체 비용 나오는 그 엑셀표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
네. 아니 아니 그 육 년 차에 설비 교체하는 거 나오는 거.
아, 아, 잠시만요.
어, 어. 이게 여러분들 잘했어요. 정말 잘했는데 아, 경제성 공학을 절반만 <laughs> 적용해서 좀 아쉬운 게 as is는 십 년 후에 설비를 교체하는 거고 to be는 육 년 후에 교체하는 거면은 아, 이걸 저건 육 년마다 계속 교체하는 거고 얘도 십 년마다 계속 교체하는 거면은 둘 다 연평균 비용으로 하는 게 좋고, 그게 아니고 뭐 여차저차해서 십 년 후에는 우리가 사업을 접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to be 같은 경우는 십 년 후에는 사 년만 쓴 기계가 남아요.
네. 네. 아,
그걸 중고로 팔겠다고 생각을 하는 게 합리적이고, 그래서 이건 to be에 대해서 너무 가혹하게 지금 기준이 잡혀 있기는 한데 그래도 뭐 to be가 더 좋다고 하니까 분석 그 결과에는 문제가 없으나 엄밀하게 말해서는 계산에 조금 아쉬움이 있다.
음, 네.
이 정도 지적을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그 칠 페, 칠 페이지 한번
네.
여기서 보면 이 그 기계 수명하고 유지보수 비용이잖아요. 근데 이 기계 수명 비용하고 수명을 저렇게, 그러니까 저렇게 본다는 얘기는 기계 수명도 비용으로 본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기계 수명이, 기계 수명은 많을수록 좋은 거잖아요. 그죠?
네.
근데 저게 많을수록 좋은 건데 저게 비용은 적을수록 좋은 거고.
예.
그러면 비용이랑 유지보수 비용이랑 기계 수명을 같은 식으로 놔- 놓고 어, 최적점을 찾는다는 얘기는 저, 저 수명은 높을수록 좋은 거고 비용은 낮을수록 좋은 건데 저 두 개를 합쳐서 가장 작은 거가 최적점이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사실은 수명은 높을수록 좋은 건데 왜 똑같이 낮을수록 좋은 걸로 해서 찾은 거잖아요.
아, 예.
그럼 저게 저게 아니지 않나? 최적점이?
그래프 잘못됐죠. 네. <laughs>
왜냐면 두 개가 비용일 때는 저렇게 어, 만나는 점 최적점이 될 수 있는데 두 개가 비용이 아니잖아.
비용, 비용일 때도 비용일 때도 만나는 점이 아니라 기울기가 같은 점이니까 사실.
그러니까 그래서 저런 거를 저렇게 수명하고 비용이랑 저렇게 같이 한 거를 좀 맞지가 않는 것 같은데.
어. 어, 정확히는 기계 수명에 의한 교체 비용이라고 너희들이 해야 되는데,
네.
네.
그리고 기계 속도가 세로축이 아니라 가로축으로 들어가야지.
저희가 연구 배경 쪽에서 이제 예상하고 정확한 값이 아니라 예, 예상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그린 거다 보니까 이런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니 그러니까 그 더 큰 문제지 <laughs> 사실. 이렇게 되리라고 예상을 하고 그린 그래프인데 개념을 잘못 그렸으니까.
아, 그럼 그 구할 때는 저거를 비용으로 해서 구한 거예요?
네.
뒤에 엑셀표를 보여드려야죠.
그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수명에 대한 비용?
네.
여기.
이쪽에서 유지보수비랑 그 속도에 따른 그 생산량에 따라서 이익이 나오는 그 비용으로, 네,
수명에 따른 교체 비용?
네.
그렇게 비용 단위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럼 요 그래프를 그렸어야지.
그리고 그 그리고 속도를 거기 왜 유휴 시간을 줄이는 거는 속도를 그거를 컨베이어 속도를 늘렸다는 얘기인가요?
네. 어, 아니요. 컨베이어 벨트 속도를 줄이는 대안을 적용을 했습니다.
줄여서 밸런스 맞춘 거예요?
컨베이어 속도를 줄였다고?
벨트, 아, 네, 길이.
길이를 줄였.
네, 벨트 길이.
아, 길이를 줄여서 속도는 내비두고.
네.
최적 대안에서는 속도도 같이 줄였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어, 공정 그거를 이렇게 움직여야 될 거 아니에요, 별도로 다.
네.
네.
그렇게 그렇게 했단 얘기예요? 그렇게 할 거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가정을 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대안을 도출해서 적용을 일단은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한 거고요. 어, 지- 직접 저희가 어쨌든 저희가 하려는 대안을 하려면 설비 재배치가 필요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그 점을 저희가 거기까지는 연구를 못한 게 아까 한계점으로 말씀드린 아쉬운 점이고, 네.
아니, 왜냐면 그거를 줄여 길이를 줄이면 컨베이어를 줄이면 그게 어 이게 줄이 크기를 줄이면 아예 그거를 새롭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속도만 바꾸면 괜찮은데 그거를 길이를 줄인다는 얘기는 걔도 움직여야 되고 이, 이 컨베이어도 바, 바- 다른 걸로 조금 작은 걸로 바꿔야 되니까 거기에 또 변- 비용이 들 것 같은데
네. 아, 네네네. 아, 그거에 대해서는 그 비씨 분석하기 전에 이제 감가상각을 저희가 구할 때 같이 이렇게 했습니다.
작은 거를 바꿀 때 비용을 한 거예요?
네, 그 교체 비용도 이제 초기 투자 비용에 추가가 되는 걸로 그 최종 대안에서 적용을 해서 경제성 분석을 했습니다.
그, 그 교수님의 마, 이,
근데 그거는 그냥 그 속도만 바꾸면 안 바꿔도 되잖아요.
예.
아, 속도만 더 빠르게 하면은,
음.
아니 얘네들 대안이 뭐 두 개 공장 합치고 막 이런 게 있어가지고 바꾸긴
아, 네.
음, 그래요?
바꿔야 돼. 그러니까 김기태 교수님 잘 지적하셨는데 실제로 하지 않더라도 그게 그렇게 바뀔 거다 그러면은 공정이 어떻게 바뀌는지 도식도라도 좀 있어야 어떤 부품은 빠지고 어떤 부품은 새로 들어가고 그래야지 이해가 좀 더 잘 될 것 같은데 나도 지금 헷갈리니까 그
네.
음.
부분이.
저도 비슷한 코멘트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지금 대안들이 그냥 말로만 되어 있잖아.
네. 네.
어? 말로는 뭘 못해. 말로는 뭘 못해.
<laughs>
그러니까 그 대안에 대한 이제 결과 분석을 위주로 한 것 같은데, 아, 물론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필요한 일이고 한데, 그러니까 그 대안 이후의 일만을 너무 그 분석을 치- 분석에 치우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음,
그러니까 말로 모든 것들을 다 하, 하는데 이런 말들이 과연 타당성이 있는지를 적어도 뭐 요즘에 뭐 컴퓨터를 많이 사용을 하니까 그 그냥 컴퓨터로 가시화 정도를
음. 음.
어,
해줬으면 어느 정도 그게 뭐 가능한지 정도는 파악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은 이게 이렇, 이렇게 개선을 할 거다라는 거를 좀 더 이해하기 쉽게 할 수 있었을 텐데 그, 그런 점이 조금 아쉬워요.
음.
네.
음.
저는 그것밖에 없어요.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이 앞에서 많은 질문 해주셔서 크리티컬한 내용은 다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난주에 크리티컬 패스를 찾는 게 무슨 의미냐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조금 더 고민을 한 게 느껴져서 보면서 한 주 동안 그래도 많이 고민을 했구나를 느꼈고, 그 와중에 그 와중에 미안해요. 삼십 페이지. 나 이걸 지적할 수밖에 없어요.
어, 잠시만요.
어, 여기가 삼십 페이지가 아니야? 아, 맞아.
네.
그 수식으로 공정 효율을 계산했어요?
예.
그럼 틀렸는데?
음, 틀렸는데?
괄호가 들어가야 되지 않아요? 분모에?
어, 어, 네. 이렇게 괄호 이렇게 들어간 수식으로.
이거는 지금
<laughs> 네.
이건 너무 너무 심각하게 틀렸네.
심각하잖아요.
계산은 괄호를 해서 한 거지.
네네네.
그렇죠?
창피하다.
여러분의 결론인데 이거를 틀린 거에 대해서 조금 반성을 했으면 좋겠고,
산수를 틀리.
네.
오늘 내용적으로는 저는 뭐 좋았는데 가장 아쉬웠던 거는 너무 발표를 읽었어요.
아, 네.
내용이 많아서 그렇다고 이해는 할 수 있지만 너무 읽지 않았나? 그래서 다음에 다른 발표 준비할 때는 조금 더 어, 내용을 숙지해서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읽으면 안 돼.
<laughs> 더 자신 있게 해야지.
수고.
이렇게 한 학기 동안 고생해서 한 건데 자기 머릿속에 딱 들어와 있어야지.
일, 일대일로 보고 대화하듯이 말을 해야지
여기까지,
우리를 좀 쳐다봐
네.
알아들을 수 있는.
줬어야지.
여기까지 합시다. 일 조 발표
네.
네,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잘했어요.